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빠른 속도로 확산하면서 지역 경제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갈수록 심각해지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전라남도의 전반적인 경제 상황에 대해 초당대학교 경영학과 김판진 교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최근 이제 코로나십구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데요.
예, 예,
이로 인해서 전라남도의 경제적인 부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설명해 주시죠.
예. 최근 중국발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국가적인 위기 상황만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도 아, 코로나십구의 확산 방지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그 감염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만은 이와 같은 사태로 인해서 가장 영향을 미치는 분야가 바로 경제 분야거든요. 따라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상황이 바로 코로나십구 사태와 경제 부분입니다. 아, 실제적으로 최근 그 상공인협회에서 전국의 천 명의 상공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했는데요. 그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로 어, 구십칠 점 육 퍼센트의 소상공인들이 매출이 감소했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또 어떤 조사에 의하면 우리 국민 칠십 퍼센트 이상이 현재 경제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다, 아, 불황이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하는데요. 아, 경제학자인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어, 그 경제 수치를 어느 정도 인식할 수 있는 그런 그 연령대 우리 국민이라면은 현재 경제 상황이 좋지 않다, 경기가 불황이다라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칠십 퍼센트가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와 같은 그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뭐, 어, 전반적인 산업 뿐만 아니라 또 유통이라든지 또 관광 쪽에 지역 경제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이 밀집한 곳에 가지 않으려고 하는 굉장히 꺼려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뭐 극장가라든지 그리고 뭐 대형 마트, 전통시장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확 줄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관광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 예약돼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취, 뭐라 그런가요? 이렇게 취소율이, 예약 취소율이 상당히 높아져 가지고 사회적인 문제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고요.
우리나라 자영업 비율은 이십오 점 일 퍼센트, 미국 같은 경우가 약 한 육 점 삼 퍼센트, 일본이 십 점 삼 퍼센트니까 선진국인 미국이나 일본에 비해서 약 한 세네 배 정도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 어떤 경쟁력이 취약한, 취약한 자영업자 비율이 높다 보니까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특히 제조업보다는 자영업 소상공인들이 정말 힘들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우리 전남의 같은 경우도 다른 그 시도에 비해서 자영업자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 목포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 기준입니다만은 약간 자영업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고 그래요. 어, 따라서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인해서 상당한 경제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에, 그에 따라서 경쟁력이 취약한 소상공인이라든지 자영업자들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아, 이와 같은 자영업자나 소상공인 비중이 높은 우리 전남 경제 같은 경우는 아, 풍전등화라고 했을 정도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라남도 경제에 전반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그렇다면 그중에서 어느 부분이 가장 크게 영향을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한 대응 방안들은 있을까요?
예, 국제적인 신용평가기관인 에스앤피 그리고 무디스도 똑같이 이렇게 수치를 발표를 했더라고요. 기존에는 우리나라 경제성장률 이천이십 년도에 경제성장률 예측을 했는데요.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지금은 일 점 육 퍼센트로 두 개의 국제, 에, 공인 국제 그 평가기관에서 약 한 오 퍼센트 정도를 낮춰서 제시를 했더라고요. 사실 경제성장률이 이 점 영 퍼센트 이하가 되면 마이너스 성장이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상당히 어려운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현재 상황을 좀 낙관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이 상황이 좀 지나지면 괜찮겠다라고 얘기하는데요. 현재 상황은 정상적인 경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소비자들은 극도로 어떤 소비 심리가 위축이 돼서 정상적인 경제 활동이 지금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아, 소비 심리학자들은 소비 심리가 한번 위축이 되면 그게 회복되기 위해서는 상당한 많은 시간이 걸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좋은 예가 우리가 한 사, 오 년 전에 우리 서남권의 핵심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조선산업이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 그 영향으로 인해서 목포를 중심으로 한 서남권의 경제가 사실은 마사 직전까지 갔었는데요.
어, 최근에는 조선산업이 좀 좋아진다고 얘기를 합니다만 아직까지도 우리 지역의 경제는 아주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앞으로 한 이, 삼 년 정도 시간이 더 지나야지 정상적인 궤도에 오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만큼 한 번 위축된 그런 그 소비 심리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데요. 따라서 그 정부가 최근 그 발표를 했습니다. 대구 경북 이 사태가 앞으로 사 주 이내로 진정이 돼야지, 그렇지 않으면 뭐 상당히 좀 전 범국가적으로 어려움이 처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도 그거에 대해서 동의를 합니다. 앞으로 사 주가 우리나라의 어떤 그 경제 상황, 위기 상황의 최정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 주가 지나서도 이러한 상황이 저, 그 어떤 저 좀 정리가 되지 않으면 상당히 위기 상황으로 지금 번질 것이 좀 예상이 되고요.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 그 목포도 바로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작년 그 해 어떻습니까? 뭐 천사대교 개통과 그리고 또 해상 케이블카 완공으로 인해서 막 외지 관광객들이 몰려오니까 천만 관광시대 뭐 해서 굉장히 좀 이렇게 기분 좋은 그런 그 기대를 했었는데요. 최근에는 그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인해서 해상 케이블카를 이용한 관광객들이 굉장히 뭐 거의 뭐 없을 정도로 많이 줄었다고 그럽니다. 또 케이티엑스 이용객도 삼분의 일로 줄었다고 하고요. 그 목포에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그 근대문화유산 거리, 예전에는 뭐 주말에 되면 한 이십 명, 삼십 명 정도의 외지 관광객이 게스트하우스를 찾았다고 그러는데 지금은 주말에 한 이십, 삼십 명 정도밖에 게스트하우스, 게스트하우스를 찾지 않는다고 그래요. 평화광장이라든지 뭐 선창 부근의 그 음식점 같은 경우도 주말에는 뭐 꽉꽉 찼었는데 지금 뭐 텅 비었다고 그럽니다. 그만큼 바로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에, 뭐 숙박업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숙박업소도 지금 뭐 취소율이 상당히 높다고 그러는데요. 이와 같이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인해서 뭐 식당업이라든지 숙박업이라든지 소상공인들, 뭐 자영업자들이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어, 이와 같은, 아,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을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전라남도는 긴급 경영자금 한 백오십억을 좀 투입했다고 그러는데요. 또 아, 우리 도내의 그 주요 그 시군에서 지금 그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인해서 그 좀 힘들어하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다양한 방안들을 강구해서 지금 실행을 하고 있는데요. 목포시 같은 경우는 전통시장 그 활성화를 위해서 많은 경제적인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자영업자들에 대한 경제적인 지원, 또 긴급자금을 아주 좀 그 조속하게 집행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 여수시 같은 경우는 뭐 가족사랑의 날, 그리고 정시퇴근의 날로 정해서 지역의 음식점을 방문하는 그런 그 범사회적인 그런 그 캠페인을 벌이고 있더라고요. 좀 위축되어 있는 그 식당업이라든지 이런 그 자영업자를 좀 지원하기 위한 그런 캠페인을 벌이고 있고요. 나주시 같은 경우는 지역의 그 특산물인 그 딸기 생산업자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공무원분들이 직접 뭐 시식 행사에 참여한다든지 또 딸기 그 농가를 돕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강구를 하고 있고요. 담양군 같은 경우는 조례를 제정해서 기존에는 육 개월 정도의 그 폐업되어 있는 그런 그, 어, 점포에 한해서 임대료를 지원했었는데 지금은 일 년으로 그 기간을 그 연장을 하고 있고요. 또 전라남도 차원에서도 범전라남도 차원에서도 다양한 그러한 그 방안을 강구해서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전라남도나 도내 이십이 개 지자체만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또 우리 전라남도 민들이 또 응원의 박수를 보내야 되고요. 또 정치인들도 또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람들이 외식이나 외출이 줄어들면서 그로 인해서 이제 소상공인들과 또 자영업자들이 피해를 받고 있는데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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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피해를 받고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가장 피해를 보고 있는 그런 바로, 어, 분들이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취약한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이거든요. 우리 전남에 같은 경우는 개인 사업자가 한 십사만 이천구백여 곳 정도 됩니다. 그중에서 영세 자영업자가 육만 천여 곳 정도 되니까요. 약간 사십오 점 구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합니다. 에, 에, 최근 그 경기 악화로 인해서 또 뭐 어떤 과당 경쟁으로 인해서 우리 전라남도의 도소매업 그 폐업률이 삼십삼 점 칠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우리 전남의 경기가 좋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설상가상으로 인해서 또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상당히 지금 경기가 좋지 않은데요.
에, 뭐 아나운서님도 느끼셨겠, 느끼시고 계시겠지만 뭐 식당이라든지 뭐 마트라든지 뭐, 뭐 그 커피숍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뭐 굉장히 뭐 사람들이 줄어드는 게 사실이죠. 에, 이와 같이 제조업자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취약한 자영업자들을 위한 아, 공격적인 정책, 어떤 선제적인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매출의 반토막을 얘기하는데요. 극단적으로 표현을 해서 좀 죽지 않으면 뭐 괜찮다 할 정도, 지금 살아만 있으면 괜찮다 할 정도로 지금 자영업자들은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에, 지금 상황으로서는 확진자가 최근에 우리 전남에 좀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정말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지금의 상황에서는 선제적인, 공격적인 그런 그 정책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상공인들을, 소상공인들을 위한 그런 우선적인 그런 경제정책이 필요하겠고요. 에, 특히 에, 코로나십구로 인한 일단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서요. 소상공인들이나 영세 자영업자들에 대한 그러한 정책들이 구체적으로 지금 아, 수립해서 실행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도나, 도내 이십이 개 시군 지자체들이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많은 정책을 지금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조기 집행이, 예상의 조기 집행이 가장 지금 시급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을 위한 경제적 정책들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그런데 이제 도내에 있는 다른 기업들, 뭐 수출을 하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도 분명히 피해가 클 것 같은데요. 어떤 피해를 또 받고 있나요?
예. 예, 그 많은 그 전문가들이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해서 도내 수출 관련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감소가 나타나지 않을까 조심스러운 전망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으로는 이와 같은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십 퍼센트가 훨씬 넘는 이십 퍼센트 이상의 지금 수출 감소가 예상이 된다고 저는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에, 우리 그 전남도 같은 경우, 어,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수출 기업들 또 중소기업들, 어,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에, 전담반을 지금 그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자금의 상환 유예라든지 이자 지원 같은 경우를 지금 지원하고 있고 또 컨트롤 타워를 운영을 하고, 어, 있습니다.
에, 이는 정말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는 경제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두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은데요.
음, 음.
이 코로나십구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뭐 전남과 지자체 그리고 지역 정치인들이 모두의 노력이 필요한 것 같은데요. 어떻게 앞으로 이, 해야 하는 겁니까?
예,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정부나 지자체들이 예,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사실 선제적인 공격적인 그런 그, 어, 것이 필요하겠고요. 아, 정부가 앞장서서, 어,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정부가 앞장서서, 어, 남대문 그 시장에 그 입주해 있는 소상공인들을 그 지원하기 위해서 건물주들을 설득을 해서 저 임대료를 좀 감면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그 결과로 인해서 여러 군데의 건물주가 앞으로 삼 개월 동안 그 임대료를 약 이십 퍼센트 정도로 감액해 주겠다라고 이렇게, 어, 발표를 했더라고요. 또 서울시 같은 경우는 지하 상가에 입주해 있는 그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팔월까지 임대료를 유예해 주는 그러한, 아, 지금 그, 아, 뉴스가 나와 있고요. 에, 또 우리 전남 같은 경우도, 어, 전라남도뿐만 아니라 전라남도 내에 이십이 개 시군의 지자체들도 선제적인 그러한, 아, 지금, 에, 정책을 수립해서 실행을 하고 있고요. 아, 중요한 것은 그 뉴딜 정책, 아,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의 대공황으로 인해서 경기가 상당히 좋지 않았을 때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이 천구백삼십 년대에 뉴딜 정책을 수립해서 실행을 했는데요. 이와 같이 도내 이십이 개 시군, 전라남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모든 것을 경제정책에 정치와 정책을 올인을 해야 됩니다. 건물주들에게는 한시적으로 임대료를 좀 이렇게 낮추게 하거나, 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전라남도나 시군 지자체가 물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뭐 전기세라든지 뭐 세금, 또 수도료세 같은 경우도 뭐 할인이라든지 지원이 이루어져야 되겠고요. 예, 또, 어, 특히 우리 전남 같은 경우는, 어, 상대적으로 제주보다는 자영업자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경쟁력이 좀 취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좀, 아, 많은 지원이 이루어져야 되겠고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예산의 조기 집행입니다. 예산의 조기 집행인데요. 에, 지금 정치권에서도 지역의 정치인들도 예산 집행과 관련해서 이제 발목 잡기 그런 그 정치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지역의 정치인들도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또 이와 같은 난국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말 힘을 합쳐야 됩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약 이조 원의 그 추경을 지금 확보를 한다고 그러는데요. 지금 대구 경북 쪽의 그 정부 입장에서는 대구 경북 쪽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그와 같은 예산을 우리 그 전라남도에 혜택이 주어지기에는 지금 정부 입장에서는 부족하거든요. 따라서 이와 같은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노력, 또 정부의 힘을 빌리기에는 정부가 지금 그 역량이 지금 매우 부족합니다. 따라서 우리 전라남도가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그 힘을 갖추어야 되고 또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어떤 지원적인 그런 부분, 정치력도 중요하고요. 또 우리 주민들의 그러한 그 역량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우리 이 전남이 이와 같은 범국가적인 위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도록 전라남도 또 이십이 개 시군의 지자체, 지역의 정치인들, 또 우리 지역 주민들의 하나가 돼서 이, 이 어려운 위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도록 힘을 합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코로나십구가 전라남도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더 이상 큰 피해가 없길 저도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경제가 휘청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각 지자체와 정부에서는 체계적인 대응책을 세워 코로나십구로 인한 피해가 최소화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